어, 요즘 프로야구에서 가장 뜨거운 선수, 가장 핫한 선수를 꼽으라면은 누가 뭐라고 해도 바로 이 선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기아의 김도영 선수 이야기인데요. 또 어제는 어마어마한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김도영 선수 특집으로 아기 호랑이 김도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 한데요. 김도영 선수가 올해 프로야구 데뷔 삼 년 차죠?
네, 이천이십이 년 신인 드래프트 일 차 지명에서 이제 기아 예, 입단하면서 기대를 모았죠.
네.
사실 기아가 이때 어떤 선수를 골라야 되냐 정말 행복한 고민. 그러니까 문동주와 김도영 어느 선수를 뽑아도 어, 조, 좋은 선택이다라는 평가를 받았는데 그 중에서도 어, 김도영 선수를 뽑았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김도영 선수가 사실 지난 시즌까지는 어, 상대적으로 문동주 선수보다는 좀 활약이 미비했다.
네.
그도 그럴 것이 이제 부상, 부상이 잦았고 크고 작은 부상을 시달리면서 어, 풀타임을 소화하는 경우가 없었는데 아, 삼 년 차에 아, 이, 이렇게 어린 선수, 이게 이천삼 년생이거든요.
이천삼 년생이요?
아, 네. 이천삼 년, 이천삼 년에 뭐 하셨어요?
저 회사 다니고 있었는데
그 첫 <laughs> 사회에 첫 발을 내리셨군요.
아, 아, 저
그때. 예.
말해놓고 너무 후회하고 있어요.
<laughs>
학생이라 그럴걸.
저는 이제 나라 지키고 있었죠.
어, 저도, 저도 이제 나라 지키고 있었는데 그때 태어난 선수가 지금 말 그대로 KBO 리그를 그냥 씹어 먹고 있습니다.
예. 이야.
사월 한 달 동안에 십 홈런 십사 도루 기록하면서 KBO 리그 최초로 월간 십 홈런 십 도루 작성하면서 뭐 월간 엠브이피, 아, 그 정도는 뭐 할 수 있지 않나. 워낙에 이제 기대감이 컸던 선수니까 그랬는데 아, 전반기를 타율 삼 할 사 푼 일 리, 어, 이십삼 홈런, 육십 타점, 도루도 스물여섯 개.
음. 이야.
야, 정말 호타 준족이라는 표현이 너,
육각형. 타,
육각형.
너무나 잘 어울리는.
타자로서 육각형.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야, 김도영이 지금 어제 제가 갑자기 지금 불현듯 스쳐 지나가는 게 이혜진 기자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올해 엠브이피 수상자의 김도까지는 썼다.
음.
어,
아.
어, 이제 이응 쓸까 말까.
그죠. 이, 이제 아직 한참 경기가 많이 남아 있는데 김도까지는 이미 갔고 여기서 이제 영에 이응을 쓰냐 마냐 그런 상황이다.
예.
음, 음.
네.
어떻게 보면 정말로 삼 년 차밖에 되지 않은 선수지만 쟁쟁한 선배들을 정말 다 물리치고 최고의 KBO 리그 최고의 선수로 어, 자리매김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사월 한 달 아까 말씀하셨듯이 십 홈런 십사 도루인데 그 한 달 평균 한 스무 경기, 스물네 경기 정도 치른다고 봤을 때 두 경기에 한 번 골로 홈런을 때린 거나 마찬가지고 두 경기에 한 번 골로 무조건 도루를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진짜 대단한 것 같은데 지금 달려라 타이거님이 물어보신 게 있어요. 삼 할 삼십 홈런 삼십 도루 백 타점 백 득점 가시권에 들어왔네요. 혹시 이 기록을 이거 기록한 선수 있었나요? 예전에?
지금 KBO 리그 스탯을 좀 찾아봐야겠는데 보통 어?
네.
참고로 열다섯 명이 있었고,
네.
음.
열다섯 명 있었어요?
예, 그리고 이 열다섯 명이 스물네 번 이 기록을 썼습니다.
어.
그런데 그 이거를 이제 네 번 한 선수도 있어요.
아.
그게 누구냐면 바로 이제 두산의 이승엽 감독.
오. 아.
예, 그러니까 전성기 때 그 이승엽 감독을 우리가 이제 떠올려 보면, 네, 정말 타석에 서면 뭐라도 해줄 것 같잖아요.
국민 타자. 예.
그 실제로 이제 이 활약을 정말 그렇게 했던 사람인데 기아 입장에서는 사실 이 기록이 굉장히 귀해요.
그렇죠.
예, 딱 한 명. 이천이십 년에 이제 프레스턴 터커 선수. 이 선수가 이제 기아 선수 출신으로
아, 외인 선수가, 예.
음.
네, 딱 삼 할 삼십 홈런 이제 백 타점 이제 백 득점 했는데 내국인 선수 중에서 지금까지 이 기록을 한 기아 선수가 없거든요.
음.
음.
기아 유니폼을 입고 이 기록을 달성한 선수. 심지어 바람의 아들도 이걸 못했습니다.
이종범도.
이종범 선수도 못했어요.
예, 했을 것 같은데 못했어요. 그만큼 이게 어려운 이제 그런 기록이라서 지금 김도영 선수가 만약에 이걸 한다면 기아 구단 역사에 남을 아주 놀라운 기록이 되는 것이죠.
오. 이야, 대단하네요. 진짜 정말 김도영 빼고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케이비오를 이야기할 수가 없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저는 김도영 선수 하면은 아직도 그 기억나는 지점 중에 하나가 제 주변에 보통 기아 팬들 한 명씩은 꼭 있잖아요.
아, 그죠.
기아 팬 꼭 있고 롯데 팬 꼭 있고 LG 팬 꼭 있고 한화 팬 꼭 있고 <laughs> 예, 주변에 돌아보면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기아 열성적인 팬, 이 제가 친한 형인데 에스엔에스에다 올렸더라고요. 김도영을 뽑고 나서 막 김종국 감독 막 썼더라고요.
아.
이게 미쳤지, 문동주를 버리고 그 제정신이야부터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막 했던 그 기억이 나는데 이 형 지금 뭐 하고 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근데 사실은 그러니까 기아 입장에서는 이게 행복한 고민이자 되게 어려운 고민일 수밖에 없었던 게 김도영은 이제 광주 동성고
음.
음.
그리고 문동주는 광주 진흥고예요.
어.
어느 선수를 뽑더라도 자기 지역 선수기 때문에 그래서 이 타자로서 좀 더 이제 재능이 있는 선수를 뽑을 거냐 내지는 투수로 갈 거냐로 고민을 했고 둘 중에 누구를 뽑더라도 자기 지역 선수기 때문에 또 이제 그만큼 의미가 있는 그래서 마지막까지 고민을 했던 거고 사실 뭐 기아가 처음에 김도영 선수 뽑을 때는 또 심지어 문동주 선수는 신인왕도 받았으니까 그렇죠.
음. 음.
음.
그때까지만 해도 아 기아 이렇게 보는 눈이 없다고 막 저도 사실은 이제 그때 막 그런 얘기들 많이 들었었는데 끝까지 봐야 돼요.
아, 지금 댓글창에 난리가 났습니다. 이승엽 감독이 삼십 도루 한 적은 없다. 이거 뻥 같은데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맞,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승엽 감독이 달성했던 거는 삼 할 삼십 홈런 백 타점 백 득점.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백 득점.
예, 요거 삼십 도루를 빼고.
예, 예, 예. 삼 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삼 할 삼십 홈런, 예, 백 타점 백 득점.
야,
그 왜냐면 여기서 어려운 게 사실 도루예요.
와. 와.
그러니까 타, 그러니까
어, 그렇죠.
구독자분들 컴퓨터네. 야, 신기하다. 이게 바로 나오네요.
이게 저희가 방송하는 사이에 또 스탯을 또 야구는 또 스탯 기록의 종목이기 때문에 또 기록을 찾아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이야, 아, 대단. 아니, 저 약간 좀 존경스럽습니다. 야, 컴퓨터네.
사실 방망이가 좋은 선수는 뭐 당연히 많이 나올 수
네.
그렇죠.
있는데 그 타, 타력의 육각형을 완성하는 게 사실 도루거든요. 이거는 뭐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음. 그쵸. 발까지 빠르기는 쉽지가 않죠.
아, 아까 처음에 물어보셨던 게 삼십 도루가 들어가 있었나 봐요.
도루가 있었어요.
네.
아, 저는 이제 그게 아니라 예, 삼 할 삼십 홈런 이제 이렇게 가는 건 줄 알고 제가 말씀드렸던 건데.
아, 그럼 아까 질문자께서는 거기에다 삼십 도루까지 더해서 이게
네, 네, 네.
아,
가능했던 선수가 있었느냐, 이 질문이었던 것 같네요.
그래서 제가
아.
네.
저도 이제 네, 찾아봐야 될 것 같다고 마, 말씀드렸던 게
그래서 아까 찾아봐야 된다고 얘기하셨던 거구나. 아, 아, 아.
음.
보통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기록에는 도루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승엽 감독은 그러니까 타격은 좋지만 사실 발이 그렇게 뭐 우리가 역대 이제 타자들 살펴보면 정말 홈런 잘 치고 안타 잘 치고 하는 선수 중에 발까지 빠른 선수들은 찾아보기 손에 꼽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제가 그냥 기억나는 선수는 뭐 박재홍 정도?
박재홍.
그죠? 예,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어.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게 KBO 리그 역사상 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게 많은 수가 있지 않았을 거고 우리
음, 그렇죠.
네.
기억에도 번, 그러니까 퍼뜩 이게 스쳐 지나가는 선수가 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드문 기다, 기록이다라고 할 수 있을 거고 기아에서도 김도영 선수가 이렇게 잘해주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어. 네.
근데 타 팀에서는 기, 김도영 선수를 바라보는 아, 이 시선이 곱지만은 않더라고요. 아, 우리 방송 보시는 구독자 이호곰님께서 데, 댓글을 달아주신 걸 제가 이게 보다 보니까 아, 기아 김도영은 어, 케이비오 리그 그만 두드려 패고 빨리 메이저리그로 가라라는 게 <laughs> 다른 팀들의 공통된 마음이다라고 적어주셨어요.
음. 네. 네. 근데 진짜, 어, 그 진짜 다른 선수들의 김도영 선수 평가가 어떨지도 궁금해요. 어, 저 친구는 왜 한참 어린 새까만 후배지 않습니까? 그리고 진짜 뭐 만약 오래된 경력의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한 타입의 선수들을 봤을 텐데 김도영 선수는 김도영 선수대로 또 정말 특이한 타입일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 다른 선수들이 보는 눈에 김도영 선수가 어떻게 비칠지 그 지점도 굉장히 궁금하네요.
이게 팬들이 보는 거와 동료 선수들이 보는 것 크게 다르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기아 동료의 입장에서는 사실 삼 년차 까마득한 후배가 이렇게 잘해준다고?
음. 아, 복덩이죠. 업고 다녀야지. 예.
정말 업고 다니는 게 아니라 사실 우리가 그런 농담, 농, 농담 있지 않습니까?
형이라고 불러야지. 어. 도영이 형 해야지 바로. 예.
돈 많이 벌면 형이라고?
예.
근데 야구장에서는 잘하면 형인 거예요.
음.
김도영이 이천삼 년생 동생이지만 제가 볼 땐 형입니다.
하, 그러니까요.
어, 그냥 형이에요.
예.
김도형 할까? 김도형?
예, 김도영.
<laughs> 어, 김도형이고 반대로 타 팀에서 볼 때는 저 선수가 타석에 온다?
네. 네, 김도영 형.
아, 너무나 무서운 거죠.
음.
보통 홈런 타자들이 내가 정말 홈런을 잘 칠 때는 수박만한 공이 들어온다라고 하는데 김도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면 정말로 엄청난
음.
위압감.
상대적으로 위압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래서 평범한 타구도 놓칠 수밖에 없고,
네. 어.
어우.
그러니까 사이클링 히트 할 때도 보세요.
음.
그 첫 번째, 제 기억에 그 첫 번째 안타 칠 때 약간 상대 선수 실책성이 조금 있었거든요.
예.
그런 것이 수비하는 과정에서 조금 이제 머리가 복잡하다 보면 그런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 야, 김도영 선수 두 분이 스포츠 기자 관점에서 봤을 때 김도영 선수의 장점, 뭐 당연히 모든 걸 잘하는 육-, 꽉 찬 육각형을 만들어가고 있는 선수긴 합니다만 그 중에서도 이 선수가 갖고 있는 장점 뭐가 있나요? 뭐가 좀 유별나 보여요?
어, 제가 볼 때는 부상, 부상이 보통 이제 선수들은 부상을 당하고 나면, 그렇죠.
예. 작년에 부상이었잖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그 부상이 작은 부상도 아니었어요. 막 다리뼈가 부러지고 막 이러는 큰 부상이었기 때문에 사실 이, 정말 대단한 게 이 선수가 지난해 십일월인가요?
예.
부상을 당하고 올 시즌을 제대로 준비를 못했다고 했었어요. 그래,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 선수가 이만큼 활약을 하는 걸 보면 사실은 어느 종목이든 선수가 부상을 당하고, 당하고 나면 몸이 회복하는 것보다 마음의 회복이 더 힘듭니다.
오. 더디다. 예.
그래서 운동선수들에게는 이 육체적, 정신적인 회복력이 어, 얼마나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느냐만큼 굉장히 필요한 상황인데, 제가 볼 때는 이 김도영 선수는 그 회복력이 어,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정말 뛰어나다.
네. 야.
어, 그래서 그 부상 트라우마를 극복해내는 힘이 어, 삼 년 차지만 진짜 마치 삼십 년을 뛴 선수처럼 지금 그라운드에서 정말 좋은 활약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 원동력이지 싶습니다.
어, 아니 어린 선수가 그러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오해원 기자 말에 이제 전적으로 동의를 하는 게 이 선수의 진짜 장점은 어떤 신체적인 능력 못지않은 멘탈이라고 봅니다.
네.
예.
음.
그러니까 처음에 프로 들어왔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부상도 있고 또 문동주 선수와의 경쟁도 있고 내가 뭔가 보여줘야지라는 그런 아주 강한 각오를 가지고 프로 무대에 들어왔는데 나는 초반 이 년 동안 한 게 없어.
그렇죠.
뭐야, 쟤 뭐 최고 유망주라더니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맨날 누워있고 팬들의 어떤 그런 이런 좀 이렇게 안타까운 시선, 이걸 받는 게 굉장히 괴로웠을 거고 사실은 그걸 극복하지 못하고 그냥 거기서 무너져 버리는 선수들이 얼마나 많아요.
음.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음.
모든 종목에 이런 선수들이 다
어.
그렇죠.
정말 아 최고야 했는데 딱 떠보지 못하고 그냥 사라져버리는 선수들이 사실 그 부분에서 이제 무너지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렇게 정말 큰 부상을 당하고 아 내가 이 년 차에서도 이렇게 크게 다치고 이 이후로 나한테 비전이 있을까라는 그 의심을 하기 시작할 그 시점에 이렇게 툭툭 털고 일어나서 와 보여준다는 거, 정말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선수는 아마 이렇게 감정의 기복이 거의 없을 것 같다. 제가 보기엔 인간 곰일 거예요, 이 선수는.
음.
아.
예, 이렇게 감정이 민감하게 요동치는 이런 선수들한테서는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거든요.
음, 음, 음.
어, 지금 댓글에서도 그 얘기를 하네요.
예.
야구 선수들 사이에서도 김도영은 스타래요. 뭐 키움 송성문님이랑 케이티에서 다 말 걸고 싶어 한다고 김도영한테 가서.
아.
음, 음, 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스타의 스타 중에서도 이제 스타의 스타인 거죠.
예. 이야.
얘는 도대체 어떻게 된 애야?
음.
그쵸. 궁금, 아, 정말 구, 궁금할 것 같아요, 진짜.
예, 선배들도 궁금할 만한.
사실은 그 노하우를, 그러니까 잘하면
예.
어.
잘하는 그 노하우를 그렇지 않은 선수들이 배우고 싶은 거죠.
아니, 하다못해 너 평소에 뭐 먹니? 라고도 물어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아,
예. 몸 관리 어떡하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무슨 운동 주로 하니? 같은 운동 선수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건 저도 궁금하네요, 참.
<laughs> 그 마지막으로 김도영 선수 관련해서 아까 그 얘기 하셨잖아요.
음.
타팀 그 팬들이 이제 KBO 그만 후드러 패고 메이저리그로 가라라고 하는데, 김도영 선수 이 정도 만약에 이 정도의 실력을 유지를 하고 어느 정도 지속이 된다 한다면은 해외 진출 언제부터 가능한 거예요?
메이저리그로 가라. 이게 뭐 전례를 살펴보자면 이제 보통은 이제 에프에이를 취득하고 어 이제 뭐 포스팅을 통해서 이제 가게 가기 마련이죠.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어 지금 뭐 앞서 뭐 이정후 서-, 최근에 이제 이정후 선수의 사례를 보더라도 어 기아에서 어 충성을 다하고 육, 육 년, 육 년이죠.
음, 음.
육 년.
어 육 년에 이제 충성을 다하고 나면 지금의 기량이라면 당연히 메이저리그에서 어 데려갈 수밖에 없는 활약이 아닌가.
콜이 올 거고 기아에서도 분명히 이제 전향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
그렇죠.
음.
이게 이, 예전에는 이렇게 정말 좋은 선수가 있다면 안 보내주는 게 우리, 그러니까 종목을 막론하고 우리나라 이런 스포츠팀들의 생각이었다면 이제는 이 선수가 우리가 품고 있기에는 너무나 크다라는 판단이 서면
네. 아, 근데 제가 기아 입장이라면 놔주기 싫을 것 같은데 기, 김도영 하나만으로도 가을 야구는 보장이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의 활약이지 않습니까 지금 보면은.
음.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프리웨이 티켓을 하나 이제 그 손에 쥐고서 시즌을 시작하는 건데, 그렇다면 부족한 부분 조금만 더 채우면은 뭐 진짜 작년에 LG가 얘기했던 왕조 구축, 기아의 왕조 재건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게 보면은 기아 입장에서는 손쉽게 놔주고 싶지 않을 텐데요.
그 최근에 어떤 팬들의 요구, 이제 그 구단과 어떤 이제 팬들과의 어떤 그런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이 활성화가 되면서 팬들이 이 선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대해서 좀 구단들도 종목을 막론하고 많이 좀 귀를 기울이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
음,
음,
그러니까 물론 김도영 선수가 기아에 계속 있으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나 예를 들어서 기아 출신의 선수가 메이저리그 무대를 이제 누비는 그 모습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기아라는 그 구단 이미지를 훨씬 더 좋게 만들 수 있다.
그럴 수 있죠.
팬들이 그걸 정말 간절히 바란다고 한다면 최근에는 이제 그런 걸 선수들이 이제 흔쾌히 보내주는 그런 문화가 점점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예, 꾸준히 이 능력을 잘 보여주기만 한다면 예, 기회가 너무 길게 기다리지 않아도 올 거다라고
음. 네.
어.
음.
저도 생각이 되네요.
정말 팬들이 어, 메이저리그로 가버려!
음.
라는 바람을 어, 마음속에 품고 계신다면 기아에서도 그 팬들의 바람을 꺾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